컷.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별 앞에.
Good.
컷.
앞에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내려가자.
다음. 내가 보기에는 근데 서든 제이랑 윤종이가 걸프로도 못할 듯.
맞아, 그거야.
아 진짜 형 보여줘?
나도 닭가슴살.
아니야, 못할 것 같아.
아 걸보다 잘해?
잘하는 편이지.
나 잘하지. 나
형, 나 어제
아 그래?
<laughs> 와, 누나 근데 본인이 본인이 잘한다 그러면 좀 그런데.
피오보다 잘해. 아니, 나는 어?
아 내가 어제 윤종이 형 누나 말해, 누나 말해.
어? 아니, 나 피오보단 잘하는 것 같다고 스스로.
진짜 어이가 없다.
그럼 잘하는 거지.
좀 잘하는 건데?
<laughs> 나 초대해줘 들어왔어.
초대했어.
Thank you. 아이디 귀여워졌네.
컷.
<laughs>
계속 갈구고 싶지, 형, 서든으로.
갈고 싶다.
오늘 걸보다 실력 한번 봐야겠다.
나 보여줄게.
오케이.
걸프로나 귀여워 그냥 돌아다니는 거 보면.
피오야, 너 그거 설문조사 적었어? 오늘 뭐 단톡 연 거?
나 했어.
거기서 나 이길 수 있는 그 못하는 사람 적으래서 나 너 적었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laughs>
아니 나 2tier야.
아니 걸보다 확실하긴 하네.
<laughs>
아니, 형, 저랑
어디 3tier가 2tier한테.
시장에 한 팀.
여기도 한 명 떨어졌디. 여기. 4번에 떨어졌어.
확인.
얘네 팬미팅 하러 온 거 같은데?
4번 확인. 아 그러게.
아니, 팬미팅이다. 걸뽀 누나.
응? 나 죽어?
에?
어? 아니야 아니야.
아, 그게 아니라,
지켜줄 거야 윤종이 형이.
아니, 피오 형 팬미팅을 많이 와, 지금 여기 이 게임에서.
응. 아, 그래.
저격이 좀 많아.
어.
내가 봤을 때 쟤네들도 팬미팅 하러 온 거
그치.
어차피 걸보나 익숙해.
같아.
맨날 같은 팀으로 클릭이 많이 해가지고 그냥 해.
그래.
당하면 죽는 거지.
그래, 나 피오랑 친해.
어?
<laughs> 아니냐?
<laughs>
대답. 피오
친구들은 항상 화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있거든.
친해.
아, 나 친해 친해가 약간 마지못해서 아, 친해 친해 약간 이런 말투였는데.
응. <laughs>
이간질하지마 너는.
아,
아, 나도 그렇게
옆에서
말투가 좀 그랬다고.
들렸는데.
그러니까 말투가 조금 그렇게 들려가지고 나는 그냥
그니까.
아니 뭐 오늘 트루먼스야?
아니 말고.
왜 나만 공격하는 거야? 나
오랜만에 또 왔으니까.
아, 오랜만에 또 뵈고 왔으니까
아무도 안 했는데. 오랜만 아니야 배그.
우리한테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지 않아, 너?
나 일단 3일 전에 한 번 했어.
오랜만이죠.
저격 만나서 바로 껐지만.
아, 저격 진짜 다 어떡하지? 저격 다 찢어버려야 돼.
랭코드 하는데 만났던데. 누나 랭코드 할 때 어디서 해? 카베에서 안 하지?
탑에서 하는데 나는 오래 안 해. 랭코드 하면 딱 두 판 하고 딴 거고 그래.
깔끔하네. 그럼 두 번이면 <laughs>
깔끔하긴 하네.
랭코드 딱 붙겠다 싶으면 바로 바로 튀어.
뭐라? 팬미팅하러 저기도 온 거 같은데? 웨이팅한다. 1핑에서 사인 받으려고.
웨이팅하고 있어?
어.
1핑에서 웨이팅하는데? 쳐들어올 수도 있어. 그 웨이팅하다 못해. 그거 조심해야 되고.
뭐야 우리 차?
어, 여기 더 있다.
어 뭐야? 어이.
사람 더 있다. 들어간다.
올라간다. 뭐야?
나 나무.
나무 끝.
나 많이 가자.
핑.
아이씨 왜 하나도 못 맞네?
뒤에. 뭐야 이거.
아니 이걸 이렇게 게임한다고? 야 하나 더 왼쪽 바위 종호야.
그러게.
왼쪽 왼쪽 이 앞에.
푸시한다.
왼쪽이 어디야?
정우 기준 앞이었어.
아, 다 잡았네.
나 연막 하나 펴줘야 될 것 같은데.
내 맛이.
응. 시장에서 나오겠다 이제.
연막 까줄게.
시장 나올 듯? 아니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아?
얘 4번 있는 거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그게 아마 얘일 듯? 내가 볼게.
다 잡았네.
어, 차는 변수인데?
차 그냥 라이딩 해버리던데 뒤에?
그러니까.
말했잖아. 아니 팬미팅 온 거라니까 이 사람들도.
또 템 버렸어. 맨날 템 버려 얘들은.
그 탬버린이야 지금.
이제 대기표 뽑은 애들 온다.
와 8배였어
조심하세요.
어, 얘 자기 순번.
8배였어 8배였어 친구.
야, 자기 순번에서 1등해서 온다.
와, 그런데 저렇게 자신 있게 도망갈 수 있어.
나 제주도 가보고 싶다.
형 안
한 번도 안
한 번도 안 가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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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소름이 끼치네.
그지?
<laughs>
어?
다른 왜 제주도 갈 바에 저 형은 해외에도
한국 사람 아니야?
나는 근데 제주도 갈 바에는 약간 가까운 데 간다는 마인드긴 해.
많이 다니거든. 저봐 저봐.
왜냐면 아 그러니까 그 여행비가 비슷하니까.
제주도 비하 발언?
<laughs>
<laughs> 여기 제주도 사는 사람 많은데.
아 예, 정치를.
<laughs> 깜짝인다.
야, 바로 앞단차, 바로 앞단차 뛰어다닌다.
어디?
핑, 핑.
거기.
우리 앞에?
오른쪽.
아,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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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도로가, 도로가, 도로가.
야, 어? 어?
핑바이.
아까 걘데? 아까 걔 친구인데?
핑바이 핑바이. 어, 라사카.
안 맞지?
야, 스크스는 뭐야? 스크스는 가까운 바위.
핑바이에서 핑바이.
4번.
멀리 단차도 하나. 멀리 단차가 가까운 바위 쏜다 우리랑.
어, 쟤 다른 팀이야.
어, 확인했고 차 타고 뭐 벌릴게요 저는.
어떻게 한번 딱 해보면.
엄마 편이네, 엄마. 4번.
연주집에 쏜다 조심해. 해안가 하나 오른쪽으로 벌린다.
예, 그거 죽일게요.
카톡 하나 있고.
벌린이 어디까지 갔어?
몰라?
아, 확인, 확인.
지금 다리 앞으로 그냥 다리 있고.
나.
누나 왼쪽 각 조심. 직각 나와.
응?
바위가 어디 바위? 아, 저 바위.
아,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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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바이 2번.
바위 봐줘, 바위 봐줘봐.
보고 있어. 왼쪽 각만 보고 있어 지금.
나 왼쪽으로 뛰게.
걔 기절이야.
끝났다.
바위 잡았어, 바위 잡았어.
걔 끝났어. 그리고
어, 내 쪽 걸린다.
나이스.
집 한 팀.
어.
이번 단차야? 보인다, 보인다, 확인, 확인. 나 보인다, 보인다.
아, 이번 단차 계속 한 대 때려놨어.
컷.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별 앞에.
굿.
컷.
나한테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내려가자.
다음! 다음!
다음은
어디야?
다음 내 쪽.
둘일걸? 해안가 이렇게? 여포?
잘한다.
그
윤종이가 찍어놓은 거?
4번?
일단 제 앞단차 보세요. 제 앞단차 보세요. 이거 도로가 올라가면 양각 될 거예요. 이거.
차 탔다.
도로가 올라가면
기절이에요, 제 쪽.
라스나 올라간다, 윤종아, 이쪽으로.
나이스.
어디로요?
다리, 다리. 건너간다.
이건 다른 팀인 것 같은데 오른쪽은?
여기 런친다.
다리 건너간다.
이눈이 안 맞는데?
아니야, 저 라스트 하나야. 둘 기절, 셋 기절 상태잖아.
아 그래?
어, 저 라스트 하나야.
아 새끼절이야? 아 해안가 빠졌다는 거구나.
어, 해안가가 빠진 거야.
쏘리.
That's okay. 왜 그렇지? 표시 이제 좀 쉬는데.
내가 킬 안 떴는데 여기? 어디 갔네? 아, 저 기억한다.
어제 제가 찍어드릴게. 제가
상당히 듬직한 오토바이 뒷자리인데 이거?
하시라고.
손이 바들바들 떨리네.
잡아.
이 광규 말 무시하는 거 들었죠?
기절하겠는데?
이거 맞습니다.
기절시킨다, 기절시킨다. 기절시켰다, 기절시켰다.
죽여 죽여.
담벼락,
차 탈게.
밀러 갈까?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하다 이거.
차 탈게.
나는 뛸게. 나 굉장히.
응. 야, 죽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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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뭐라고 나? 나 안 죽는데? 상대가 죽는다고 하는 거지?
죽을 뻔.
그 상대가.
어.
아.
피오가 죽인다.
창고 오른쪽에 있다. 창고 오른쪽. 그 입구 오른쪽.
멘트 받았어.
하나 단차, 핑 단차, 핑 단차 들어왔다.
힘든차.
트위트, 스리트, 이제
확인. 죽었고.
나이스.
밖에.
얘가 본 거 같은데?
왼쪽 나온다, 왼쪽 나온다.
그
야, 우측 나왔다 핑. 밑단차가 내려왔다.
기절 끝났다.
포터 있는데.
끝, 끝, 끝. 카텍!
그렇지. 용천 조심해.
가버려.
용천 있을 수도 있어. 용천.
영천 아니야? 용이야? 영 아니야?
용이는 영이는 뭐 우리끼리는 그냥
아, 용인가? 영인가? 가까운 그 하수구. 3번. 4번, 3번 하수구.
또
자기 집에 잘 있는데. 하하하.
3번 하수구.
나 기절인데. 나 죽어. 확킬 찍힌다. 확킬 찍힌다. Thank you. 쟤 잘 쏜다.
내가 오래 받았는데 누나?
그니까 쟤 잘 쏜다.
삐우. 오른쪽 창고로?
3번지 가 있어야지.
오른쪽 창고로.
한번 참고 간데 있는 거 아니야, 한 명?
그러면 나 그냥 컴퓨터 끌게.
깜짝 파티?
서든어택 하러 가는 거야?
써 킬게.
<laughs> 아, 있다!
형 서든 그거 끄면
있다!
어?
144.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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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laughs>
빠질게. 나 저 잡으러 가야지.
나도 1번 갈래.
나도 빠지는 중.
핑크 돌에 사람 있다.
아, 하긴 보인다.
이상 10더곳 10더곳이야 10더곳.
넘겼어.
윤종이요?
얘 두 대.
내가
바위에서 왼쪽으로 가. 바위, 바위, 바위.
바위 뒤에 있어 아직.
바위 계좌, 바위 계좌, 바위 계좌.
알았어. 나 오른쪽 아래로 가볼게. 내 우측 아래
야, 야.
넘겨준다.
연막 펴진다 이번에. 이번 골.
야야, 나 바람 나와, 바람 나와, 바람 나오고 진짜.
이번 골, 이번 골.
바로 나 하나다. 나 하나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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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바로 끝, 바로 끝.
나이스.
아니야, 확실히
아닌데?
풀킬
확킬, 확킬, 확킬,
확실히.
아니야?
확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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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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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필이야 필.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연막을 왜 이렇게 쳤을까?
얘네랑 싸웠던 다 죽었어?
그거 모르겠어.
그니까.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갔나 본데?
응?
그 좀 하다가?
이따 저기 도망 튄다.
어디, 어디? 4번?
여기 나무.
네.
확인, 어디, 어디, 어디.
밑으로 들어.
아,
왼쪽, 왼쪽, 왼쪽
<laughs>
누나 너무 놀란 거 아니야?
가본다.
효도 논란 같은데?
내가 찾았다.
잘했어.
<laughs>
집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내 앞에 도망가. 앞에 나무. 4번.
이성훈 22개 감사합니다.
4번. 기절.
기절인데? 왜 기절일까?
아이고, 2-2 림피유.
있겠는데?
아, 감사합니다.
내 차야.
아!
뭐야?
오른쪽 끝에. 나 살아, 살아, 살아.
뭐야, 서클 봐, 서클 봐.
밖에, 밖에, 밖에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아, 갈 뻔.
와, 이거 뭐냐, 여기 글라이드 있는 거?
연막 안에 확킬 찍었어?
이번 둘기절. 연막 안에 기절이었어, 누나.
3번, 에, 오른 왼쪽 3번.
뛴다.
그 둘기절 라스트 하나인데?
피는
3번 나무. 이게 하나도 한 대 남았네.
아, 걔 죽었다.
끝났다. 나이스.
아,
오.
그리고 위에 싸우던 팀 하나 있을걸?
양념만 쳐버려.
사던 팀 하나 힘 줄여놓긴 했어.
한 대, 핀 한 대.
반대쪽
2번 바위야, 2번
바위 확인, 바위 확인, 바위 확인,
4번으로 보는데.
바위.
바위 확인. 왼쪽 바위다.
빠진다, 빠진다, 핑.
튄다, 튄다.
어?
원히트, 투히트, 쓰리히트.
경기동 간대 더. 피따길 얘 피도 못 감았잖아.
와, 쟤 네 대 맞는데 살았다.
피딱이라 핑단차.
1번에 그대로야?
와, 금까비 사기다. 몰라, 지금 너무 단차야.
나이스
나이스.
그죠?
기절이다.
친구 없다.
있어.
있다.
기절이다.
바위 뒤, 바위 뒤 MG3.
<laughs>
<laughs>
바위 뒤 MG3, 바위 뒤. 자기 잡았게. 바위 올라왔다. 바위 뒤.
피오 살려.
제발, 제발. 나 투스택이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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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일단 눌러.
제이야! 제이야!
제이야, 제이야.
얘 뒷각 맞았어, 뒷각. 여기 사람이 있어. 4대 3인가?
하.
끝각 조심해, 거기. 내 핑에.
아, MG 개 아파.
내가 해줄게.
지랄.
아!
아니 씨. 2번. 2번 하이드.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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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2번 나무, 2번 나무. 내 쪽으로 오면 돼. 내 쪽으로 오면 돼. 여보세요?
왜? 가라고? 왜? 아, 너 왜 죽었어?
어, 누나 여기 한 명 하이드 2번.
<laughs>
야, 야, 걔다.
2번 돌.
걸뿔나 기절시켰다네. 영천에서.
여기 2번 엎드렸다.
뭐니?
아, 온다. 쭉 땡긴다. 2번.
그래?
2번 나무. 서든이 피해질 텐데 이거. 나이스, 피했다.
서든 피해질 때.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2번 나무 뒤 빠진다.
내려가서 밑으로.
살려.
윤종이 와서 찍어주면 되겠다, 윤종이 형이.
왼쪽 보이네, 저 멀리.
아, 아, 연막 깔걸.
뭐야, 알았다.
아, 나, 아.
윤종이 형 이거 오면 살려?
오면 살려.
페이지가 최고인데요?
진짜 오면 살려.
아니, 쟤 너무한가?
아니야, 아니야. 서클
아니,
나도 못 살려.
멀어, 서클 멀어.
나도 못 살려.
저격충 개.
아니야, 이거 한 명은 살릴 수 있어, 업으면. 걸프는 업고 송전으로 가봐. 나 one stack이야. 계속 기어갈게.
나 피가 안 돼. 나 안 돼. 나 스택이 많아.
아니, 업고 가면 돼, 업고 가면 돼.
업고 가면 이거 피
스택이.
업으면은 피 조금밖에 안 까져.
조금밖에 안 따라. 거기 살면 될 듯?
어떡하지? 어떡하지?
살려야 돼. 이제 살려야 돼.
거기 살면 될 듯?
어떡하지?
내려, 내려, 내려.
살려야 돼.
어떡하지?
됐어. 살렸다. 그리고 제2업고 다시 들어가면 될 듯.
둘 다 살리겠는데 이러면? 응.
오, 저기 뛰어온다.
나잖아.
95방향, 95. 이거 좀 멀긴 해. 한 4번 핑 중?
그럼 이거 나 걔랑 오른쪽에
눈 마주침.
자기.
가면 해봐. 4번 쪽에, 3번 쪽에. 아, 근데 영천 친구한테 왜 내가 죽어야 되지 이거?
4번으로 나 벌리는 거 봤는데.
나쁜 놈.
이거 4번 각 밀러 가자.
길리라서 조심해봐.
아, 내 쪽, 내 쪽. 나무, 나무, 나무.
아, 나 뭐야?
나무, 나무.
와, 이걸 줘?
오, 하나야?
나왔어.
그럼 집이
그러게 하나네? 집인가 이러면?
그 친구가 아니네?
라스트 아니야 그러면?
내가 몸을 막고 있을게 누나.
집에 숨어있나 보다 이거.
네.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어!
집에 있네 있다.
얘도 있답이네?
일로 했다,
얘도 있다며.
얘도 있다비였네 애초에.
저 보인다.
어디 있었냐?
끝에 여기 핑.
오른쪽 담벼락, 오른쪽 담벼락 라인 같은데?
파란색?
아, 파란색 왼쪽 들어가다 집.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집에 간다. 집에 들어갔다.
얘도 길리네? 얘도 길리인데?
얘도 길리야?
어, 얘도 길리인데?
어디야? 어디야?
초록색 길리? 왼쪽
가까운지?
이번에 이게 가까운 집, 가까운 창고 안에.
창고. 가까운 창고 있을 듯?
담벼락 나온 거 없어 아직. 대충면은. 네?
<laughs> 나이스.
그렇지.
오, 나이스.
<laughs>
뚜시 다시 뚜시 다시 뚜시 다시.
와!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